저희가 WEHAGO T를 쓰고 있는 세무법인을 한번 방문해 봤는데요. 사장님께서 약 이 년 만에 삼십억의 매출을 달성하셨다고 합니다. 심지어 저희 WEHAGO T까지 사용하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마당도 있고 테라스도 있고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의 오피스인 느낌이 풀풀 나는데요.
WEHAGO T 출근해봄 함께 가보실까요? 자, 여러분, 제가 여기 더봄 세무법인에 왔는데요. 근무를 하시는 분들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무경력 구 년차 세무법인 더봄의 최연희 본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경력 오 년 차 된 세무법인 더봄의 조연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저희 재택근무 하실 때 주로 WEHAGO T를 어쨌든 사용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그럴 땐 혹시 어떻게 근무를 하시는지.
어, 재택근무할 때는 아무래도 파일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자유롭게 쓰기가 어렵잖아요.
음, 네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WEHAGO 보시면 내 피씨 그 원격 접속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무실에서 쓰는 그 피씨를 그대로 집에서 쓸 수 있게끔 할 수 있어가지고 편리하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위하고의 메신저 기능이 있는데 저희가 사실 카톡이나 문자로 파일을 주고받게 되면 그 유효기간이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사실 바로바로 저장을 해두는 게 가장 좋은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 유효기간이 지나버리면 대표님한테 다시 요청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좀 번거로움이 있는데, 메신저는 주고받은 파일이 유효기간 없이 계속 다 이제 오랫동안 볼 수 있어서 그 기능을 좀 활용하는 편이에요.
음,
음.
음. 혹시 저희 스마트 A도 혹시 사용을 해보셨나요? 설치형?
네, 저는 스마트에이도 써봤고 그 다른 타 프로그램도 써봤는데, 이제 그것들과 위하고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서버 피씨를 쓰는 거예요.
음,
그 서버 피씨를 쓰게 되면 이제 일단 아침에 출근을 하면 저 신입 때 무조건 저의 일이었어요.
신입 시절에.
신입이 무조건 켜줘야 돼.
<laughs> 그쵸, 그쵸.
무조건 더 일찍 와서 <laughs> 퇴근할 때도 가장 늦게 퇴근을 하면서 피씨를 꺼줘야 되거든요.
음,
우선적으로는. 그것도 불편한데, 그리고 수-, 그 서버 피씨에서 업데이트를 계속해서 해줘야 돼요.
음, 음, 네.
근데 문제가 이게 자동이 아니라 수동이라서 그때그때 확인을 해서 수동으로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고, 그 업데이트 시간이랑 각자 쓰는 컴퓨터의 업데이트 시간이 또 일치를 해야 데이터가 오류가 안 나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엄청 불편한 점인데, 지금 위하고는 알아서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해주거든요.
아, 음, 네.
그래서 사실 위하고부터 쓴 친구들은 이 업데이트에 대해서 아예 모를 거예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음, 그쵸, 신입.
라떼는 <laughs> 다른 프로그램들은 아직까지 그 서버 피씨를 쓰기 때문에 그 자동이 안 돼서 수동으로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고, 저 때는 그래서 그냥 무조건 출근하면 컴퓨터에 업데이트 먼저 하는 게 일이었거든요. 시기가 안 맞으면 이게 데이터가 오류가 나니까. 그래서 그 부분도 가장 큰 차이점이자 장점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더봄의 조연아 팀장입니다. <laughs>
저희 WEHAGO T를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그 전에 스마트 A를 사용하셨다고 알고 있는데 스마트 A를 사용하셨는데 WEHAGO T로 넘어옴으로써 좋아진 장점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타임머신 기능이 있는 거였는데요. 제가 이제 신입 직원분이 전표를 한 줄만 삭제를 했었어야 했는데 전체 한 달치를 삭제한 적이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때 정말 심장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시간을 돌릴 수 있는 이제 타임머신 기능으로 삭제했던 전표를 복원했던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네. 아, 혹시 그 신입이 팀장님이셨나요? 음. 아,
그래서 다시 심장이 제자리로 돌아왔던 <laughs>
와. 참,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WEHAGO T에서 제일, 제일 좋았던 점.
저희 자동 전표 처리 기능인데요.
음.
이제 자동적으로 수집이 되는 자동 스크래핑 기능이 가장 좋았고요.
음. 음.
그게 이제 다른 프로그램들은 꼭 시간을 설정해서 이제 이때 자료를 불러와 달라 이렇게 시간을 정해야 되는데 위하고 T는 이제 정해진 시간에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니까 저희가 홈택스가 이제 신고 기간에는 굉장히 충돌이 많이 나고 느려지거든요.
음. 음.
그때 이제 저희는 자료가 다 올라와져 있는 상태이니까 자료 입력만 돼서 업무하는데 시간 단축이 엄청 많이 됐어요.
음. 음. 여기는 바로 홍지영 대표 세무사님의 방인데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세무법인 더봄의 대표 홍지영 세무사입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세무사님 너무 예쁘게 잘 나오시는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진짜 세무사님 너무 예쁘세요. 그러면 여기 입사하면 세무사님을 매번 뵐 수 있는 건가요?
네, 근데 저를 일로 만나면 안 좋아해요.
그렇지.
저희 엄마가 저한테 항상 하는 말씀이, 지영아, 나는 너를 고객으로 만나고 싶다. <laughs> 제가 보험 설계사 일도 하거든요. 어, 엄마 그럼 보험을 들어. 그럼 내가 고객처럼 해줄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엄마가 좀 많이 싫어하세요. 이게 약간 직업병이 뭐냐면 제가 결정을 하는 일을 많이 하잖아요, 대표니까. 그래서 대부분 의사결정을 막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러면 두괄식으로 말하잖아요, 회사에서는. 근데 이제 어머님이 저희 애를 봐주고 계시는데 보시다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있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근데 보통 그런 얘기들은 결론이 없단 말이에요. 그냥 나 지금 속상하고 힘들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엄마 결론만 좀 먼저 말하면 안 돼? 이렇게. 네.
혹시 세무사님 엠비티아이
이엔티제이.
그래가지고 그걸 못 견뎌요. 그래서 저희 엄마도 이제 좀 습관이 되셔서 전화하시면
어.
어, 결론 먼저 말할게. 시간이 <laughs> 이렇게 하세요.
완벽한 관리자.
이엔티제이의 네, 그런 게 있는데 거기 보면은 제 그 설명에 너무 그, 그러니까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여러분 네. 거기 글에 이렇게 써져 있어요. 난 미친년이어도 괜찮아. 잘난 미친년이니까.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보고 오, 난데? <laughs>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 와, 진짜 멋있으십니다.
네. 아, 네. 멋있는 거 맞죠?
아, 네네.
<laughs>
근데 니들은 왜 맨날 지레 겁을 먹니?
저희 위하고티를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선택하셨는지가 궁금합니다.
클라우드 서비스 자체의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회사 운영하다가 랜섬웨어에 감염이 된 거예요.
진짜요?
그래가지고 복구를 구글 드라이브 복구를 시키는데 오백을 달래요. 근데 더 웃기는 건 복구가 안 돼도 오백이래요.
네.
자기들이 장담할 순 없대요. 그래서 실제로 일부는 복구가 됐고 일부는 복구가 안 됐습니다.
그런데 오백만 원은 다시.
네, 오백은 내야. 근데 이제 그건 교훈이니까 우리의. <laughs> 그때 비용 지불했는데 만약에 그때도 저희가 클라우드 서비스 이용하고 있었고 WEHAGO 쓰고 있었는데 그 위하고 T를 쓰지 않았으면은 생각만 해도 좀 아찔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안전성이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위하고 T가 보시면은 저희가 서버컴을 사용하게 되면 거기 다 들어가서 매번 다운로드를 누가 다 받아서 회사 자료를 사실 수임처 자료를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내부 직원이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음. 그쵸.
그 내부 회사더라도 제가 관리 업무 권한을 준 사람들 아이디로만 다운로드가 가능해요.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짠! 오늘 이렇게 WEHAGO T 출근해봄도 끝이 났는데요. 세무사님과 재밌는 이야기도 나누고 직원분들의 WEHAGO T 꿀팁까지 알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근데 이거 카메라가 진짜 예쁘게 나오네요.
그쵸?
이건 뭐예요? 저도 사고 싶다.